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잎꽂이 아이들 어, 원입장이 다 마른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얘네를 흙에다가 심어줄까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두면은 예, 잎꽂이가 나왔는 아이들 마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뿌리를 흙에다가 예, 묻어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음, 화분은 계란 껍질에다가 심어볼까 합니다. 음, 계란 화분 음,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예, 생각보다 계란 껍질이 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심어서 예, 어, 한 삼, 사 개월 정도 키우면은 계란 사이즈만 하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음, 좀만 지금 작죠? 조그만 애들이 계란에다 심어주면은 한 사 개월 정도 예, 키우면은 계란 사이즈만 해요. 음, 의외로 여기다가 심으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음, 계란 화분. 어, 그 뭐지? 요 아래 구멍 뚫어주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어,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그러신 분들은 아래 구멍을 뚫어주세요. 쬐끄맣게. 음, 저는 안 뚫고 그냥 심거든요. 음, 저는 안 뚫고 심어도 물 주면 금방 말라요. 예, 금방 마르더라고요. 근데 물 관리는 물을 주면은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그냥 위에 흙만 살짝 적신다는 생각으로, 예, 한 숟가락? 예, 한 숟가락씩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그러면 너무 많이 주면 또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숟가락, 예, 반 숟가락 그렇게 거의 매일 주시거나 아니면 이틀에 삼 일에 한 번은 꼭 주셔야 되거든요. 음. 얘는 뉴힌의 진조거든요. 얘도 잎꽂이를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을 때 여기다가 계란 껍질에다 심어서, 예, 얘도 한 삼 개월 정도 여기다 키웠는가? 음. 얘도 많이 자랐죠? 크기 사이즈가 계란 사이즈만 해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화분으로, 음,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자랐죠? 음.
이렇게. 그리고 얘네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잎꽂이 아이들, 어, 여기 옆에 창틀에다가 이렇게, 예, 다이소 바구니를 부착해서 키우거든요. 예, 잎꽂이 아이들 옆에다가 이렇게 다 끼워줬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서 나왔죠. 음, 잎꽂이 잘 돼요. 잎장을 떼면은, 어, 이제는 날씨가 좀 추워서, 어, 잎장 떼자마자 밖에 두는 건 좀 그렇고, 음, 베란다에 햇빛 잘 들어오는 쪽에, 예, 그런 쪽에다가 두면은 햇빛을 잘 받아서 잎꽂이가 잘 나와요. 그래도 베란다 안에는 좀 따뜻하잖아요, 밖에보다. 음. 예, 햇빛을 잘 보여줘야 돼요. 햇빛을 안 보면은 웃자라거든요. 음. 여기도 다 잎꽂이 아이들이에요. 얘도 뉴헤인의 진주. 음. 얘도 계란 껍질에다가 심었는데 이제 다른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엄청 많이 자랐죠? 얘는 두 뿌리인 것 같아요. 어, 두 뿌리가 아니네. 두 뿌리가 아니고, 두 뿌리가 아니에요. 한 뿌리인데 이렇게 얼굴 두 개가 나왔네요. 얘도 많이 자랐죠? 음, 얘도 화분에다가 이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백모단, 백모단 잎장 쬐꼬만 애들 안 버리고 여기다 올려줬더니 이렇게 잎꽂이가 다 됐죠. 음. 여기도 백모단 잎꽂이. 저는 이렇게 잎장 쬐꼬만 애들도 안 버리고 다 하거든요. 잎꽂이. 음, 얘는 어, 온슬로우 잎꽂이로 키웠거든요. 많이 자랐죠. 이 화분은 제가 찰흙으로 <laughs> 주물럭 해서 만든 화분이에요. 음, 엄청 조그매요. 음, 엄청 작아요. 근데 여기다가 어, 온슬로우 잎꽂이를 심어줬는데 엄청 많이 자랐어요. 폭풍 성장했네요. 이렇게 쌍두로 음, 많이 자랐어요. 시, 어, 심지어 물도 이렇게 살짝 들었어요. 물이 예쁘게 들었죠. 음. 얘도 있고, 얘는 어, 얘는 이름 뭐지?
얘는 <clears throat> 모닝듀? 모닝듀 닮았죠? 네, 모닝듀 같아요. 얘도 잎꽂이거든요. 다 잎꽂이에요. 음, 다 잎꽂이. 요 옆에는 다 백모단, 백모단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다 올려놨는데 잎꽂이가 다 나왔죠? 이렇게 잎장, 잎꽂이 하려면 잎장 떼어서 그냥 방치해 두세요. 화분 위에다 올려두면 알아서 잎꽂이가 나오거든요. 잎꽂이가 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그냥 잎장을 화분 위에다 올려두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알아서 잎, 어, 이렇게 잎꽂이가 나오거든요. 음. 아니면 이렇게 그냥 아무 그릇에나 이렇게 잎장을 올려두고 신경 쓰지 마세요. 방치해 두세요 그냥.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잎꽂이가 나오거든요. 얘네는 잎꽂이 다, 어, 다 나왔어요. 뿌리도 나오고. 음. 얘네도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음. 어, 얘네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어, 계란 껍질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키워도 잘 자라고, 어, 그리고 잎꽂이가 많다 그러면은 이렇게 플라스틱 재활용, 재활용 플라스틱 통에나, 얘는 아이스크림 통이거든요. 이런 데다가 심어서 키우면 됩니다. 잎꽂이가 좀 많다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아이들 그냥 같이 합식을 해서 이렇게 키우면, 어, 잘 자라요. 음. 그리고 얘는 흑귀리 잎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많이 자랐죠? 물도 예쁘게 들고, 음, 많이 자랐어요. 얘는 콜라병이거든요. 오백 밀리리터 콜라병. 음, 콜라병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음, 예쁘게 잘 자랐어요. 이렇게. 아, 얘네를 분갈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이고, 카메라 고정을 좀 할게요.
온슬로 잎꽂이가 많이 자랐네요. 음. 저 창틀 위에다 올려둬서 잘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많이 자랐네요. 음, 계란 껍질에 한번 심어 볼게요. 음. 구멍 뚫어도 되고 저는 구멍을 안 뚫고 심어요. 음. 그리고 분갈이, 아, 아, 분, 분갈이란다. 여기에 어, 잎꽂이를 키우는 흙은 최대한 어, 마사를 섞지 마시고, 예, 사용하세요. 배양토나 아니면 다육식물 전문용토 그 흙에다가, 예, 시-, 심는 게 좋아요. 마사토는 섞지 마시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흙은 한번 사용했던 흙이에요. 재활용 흙. 음, 재활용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음. 얘를, 얘를 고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거를 올려두고, 음, 이러면 안 넘어지죠? 음, 얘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핑크로즈거든요. 핑크로즈인데 얘도 이렇게 잎장이 철화로 철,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철화를 안 좋아하는데 자꾸 이렇게 철화로 나오네요. 음, 잎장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철화 모습처럼. 닮은 모습이 딱 철화죠. 잎장이 다닥다닥 엄청 많이 나왔죠. 음, 이렇게 철화로 많이 나와요. 참고로 얘는 철화, 어, 모주가 철화가 아니거든요. 예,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핑크로즈. 그냥 일반 핑크로즈예요. 얼굴이 동그래요. 그 용월처럼. 용월이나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얼굴이 동그랗게 생겼는데 이렇게 잎꽂이 하면은 자꾸 이렇게 철화로 나오네요.
음, 철화를 안 좋아하는데 나는. 이렇게 잎장이 따닥따닥 많이 붙어있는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철화를 안 키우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잎꽂이가 이렇게 철화로 나오는 애들이 많네요. 얘는 아직 안 심어줘도 돼요. 원잎장이 아직 이렇게 짱짱해서, 예, 한동안은 다 마를 때까지 안 심어줘도 되거든요. 음, 얘는 그냥 햇볕 잘, 잘 보이는데 창틀 위에다가, 예, 올려주면 돼요. 어, 여기다가 얘는 사비아나 로즈예요. 사비아나 로즈 원잎장이 다 말랐죠? 음, 이렇게 뿌리도 잘 나왔어요. 얘를 여기다가 계란 껍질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아, 그리고 그걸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추운데 밖에 잎꽂이 둬도 괜찮나요? 예, 물어보셨어요. 근데 너무 추운 날에는 내놓으면 안 되시겠지만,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음, 덜 추울 날에는 내놔도 괜찮아요. 음. 그래도 다행히 저희 지역에는 그렇게 많이 추운 날씨는 아니에요. 음, 어제보다는 좀 많이 추웠지만, 추우지만 오늘이 어제보다 좀 많이 춥더라고요. 음. 이제 갈수록 추워지기는 하겠지만 저는 그냥 밖에, 어, 창틀에 그냥 쭉 노숙시키고 있거든요. 음. 한 영하 삼 도? 영하 삼 도까지는 그냥 밖에 두려고요. 어, 물론 다, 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 특히 냉해에 약한 아이들, 어, 당인하고 수연, 당인하고 수연이 냉해에 약하거든요. 작년에도 냉해를 입었었거든요. 어, 영하 삼 도까지는, 어, 걔네도 밖에다 뒀다가 이제 좀 더 추워지면은 걔네만 들이고, 어, 냉해에 약한 아이들만 안으로 들이고 다른 아이들은 그냥 둬도 괜찮아요. 음, 다른 아이들은 그냥 둘, 음, 두려고 한 거거든요. 이렇게 얘는 사비아나 로즈는 성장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어, 마사토를 살짝만 올려줄게요. 물 주면은 얘가 밖으로 흘리거든요. 그래서 마사토를 살짝만. 음.
그 뭐지? 어떤 분들은 잎꽂이가 잎꽂이 하다가 숨 넘어가겠다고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잎꽂이 하지 마시고 그냥 다 자란 다육이를 예, 데려오셔서 키우는 게 좋아요. 음. 잎꽂이는 진짜 오래 기다려야 돼요. 기다림이에요. 그래야 잎꽂이를 키울 수 있지. 잎꽂이는 어, 짧은 시간에 자라는 아이가 아니거든요. 잎꽂이는 이 맛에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잎장 떼어서, 어, 잎장 떼어서 조그만 애가 이렇게 잎꽂이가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하나의 생명이 이렇게 탄생한다는 게, 예, 너무 예쁘고, 음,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바로 주면 되거든요. 분갈이하고 저는 물을 바로 줘요. 위에 흙만 살짝 적셔준다는 생각으로 살짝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여기도 저는 이거 흙, 재활용 흙이라서 좀 이렇게 마사랑 섞여 있어요. 마사는 그렇게 안 섞여 있는데 펄라이트하고 어, 휴가토. 요새는 분갈이토를 사면은, 배양토랑 사면은 이게 그게 섞여져 있더라고요. 펄라이트랑 휴가토. 음, 이게 살짝 섞여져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사비아나 로즈를 심어 볼게요. 얘는 조금 덜 말랐어요, 원입장이. 그래도 한번 살짝만 떼볼게요. 음. 이렇게 살짝만 돌리면 떼지거든요. 그러면 떼주시고, 어, 잡아당겨도 잘 안 떨어지면 그냥 두세요. 강제로 떼다가 이게 잎장이 다 떨어지거든요. 이 꼬지가 분리가 돼요. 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햇빛을 잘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햇빛 안 보여주면은 못 자라거든요. 음. 못 자라면 못난이로 변하겠죠. 최대한 창문 옆에다가, 이제는 갈수록 추워지니까 음, 최대한 창문 옆에다가 두고 햇빛을 잘 보여주세요. 음. 그리고 물을, 물을 진짜 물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음. 그래야 살아남거든요. 물을 제대로 안 주고 그러면은 음, 말라서 잎장이 없어져요. 아니면은 음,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또 과습으로 죽을 수 있고. 음, 얘 하나만 더 심어 볼게요. 얘는 아, 시트리나. 아까 좀 자꾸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얘는 시트리나 잎꽂이예요. 시트리나. 음. 얘는 시트리나입니다. 생긴 것도 시트리나 닮았죠? 음. 얘 하나 더 심어줄게요. 얘는 잎장이 사두예요. 사두. 요 두 개, 요쪽에도 두 개, 사두. 음. 얘 하나만 더 심어 볼게요. 이렇게 두고, 얘는 아직 원입장이 좀 상태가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떼지 마시고 그냥 심어줄게요. 음, 아직 먹을 영양소가 아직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얘는 그냥 심어줄게요. 다 마를 때까지. 음. 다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마사토를 올려주세요.
조그만 소립 마사를 올려주면 좋아요. 근데 지금 소립 마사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재활용하던 마사토예요. 음, 재활용하던 마사토를 이렇게 살짝만 올려줄게요. 음, 이렇게 해서 새 아이 심어줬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물을 바로 준답니다. 저는 물, 음, 물을 먼저 주고 말할게요. 이렇게 물을 살짝만 주세요. 안 나와 우리. 응, 어이구. 예, 살짝만 주세요. 뿌리를 빨리 내리게. 너무 많이는 주지 마시고. 얘는 물을 아직 안 줘도 돼요. 원입장이 붙어 있어서. 근데 저는 조금만 줄게요. 응, 조금만 이래. 한 세네 방울? 이렇게 잎장이 없는, 없고, 어, 굉장히 얇은 아이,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거의 매일 줘야 되거든요. 음, 물을 안 주면은 얘네는 말라버려요. 잎장이 얇아서. 음, 잎장이 두툼한 아이들은 물을, 어, 좀 적게 주고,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아, 잎장이 두툼한 아이들은 물을 좀 적게 주고, 잎장이 이렇게 얇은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음, 그리고 물 주는 도구가 이렇게 물 주전자로 주려면은 좀 불편해요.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은. 그래서 이렇게 소스병, 어, 다이소 가면은 이, 이게 똑같은 아이가 있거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천 원. 이렇게 앞부분이 뾰족한 아이가 있어요. 음, 길쭉하고 뾰족한 아이가 있어요. 얘가 좋더라고요. 음, 물을 한번 담아서, 음, 어, 소스병 이, 어, 이런 거 말고 다른 이게 앞부분이 좀 짧은 아이가 있거든요. 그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이게 굉장히 길고, 그리고 이렇게, 어, 일자로 되어 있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물주기가 좋아요. 이렇게. 음, 물주기가 딱 좋아요. 이렇게 조금씩, 음, 이렇게 주면서 키우면 됩니다. 음.
음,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물을 조금씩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 음. 이게 소스통 좋아요. 물 주기. 물 주기가 좋아요. 이렇게. 음. 얘는 제가 처음 키워봐서 어, 잘 모르겠어요. 얘는 얘 이름이 화이트, 화이트 에보니? 맞나? 화이트, 아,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 저번에 다육이 시켰는데, 어, 서비스로 왔거든요. 조그만 애가 서비스로 왔어요. 근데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얘는. 물을 줘도 줘도 계속 하엽이 지고 많이 작아졌어요. 음. 뭐 거의 매일 주다시피 해요. 이렇게 조금씩. 음. 그것도 많이 짱짱했었어요. 얘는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서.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계란, 네, 화분. 아, 댓글에 보니까 계란 껍데기라고. 예, 맞죠. 계란 껍데기가 맞, 맞기는 맞죠. 예, 예, 계란 화분이라 할게요. 계란 화분에다가 이렇게, 음, 잎꽂이 아이들 심어봤답니다. 이렇게 심어서, 예, 햇빛도 많이 보여주고 한번 키워보세요. 예, 잘 자라요. 어느 정도 얘가, 어, 안에서 수분을 딱 잡아주니까, 예, 잘 자라요. 큰 화분에다가 심는 것보다, 예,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